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해군의 최신 항공모함 ROKSCVX, 공식 명칭 ROKS Marado 엘피에이치 육일일이는 한국의 차세대 해상 전력의 상징입니다. 이 항공모함은 기존의 전투함과는 차별화된 첨단 기술과 다목적 기능을 갖추고 있으며 미래 해군 작전의 중심이 될 것입니다. ROKS Marado는 단순한 항공모함을 넘어 상륙작전, 항공작전, 헬리콥터 운용, 무인기 운용 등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다목적 플랫폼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이 항공모함의 건조 과정은 국내 조선 산업의 기술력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전자전 시스템, 최신 레이더, 통합 전투관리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적의 공격을 사전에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으며 네트워크 중심 전쟁 수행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ROKS Marado는 칠만 톤급으로 기존의 경항모보다 훨씬 큰 규모를 자랑하며 최신 항공기와 헬리콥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는 충분한 비행갑판과 격납고를 갖추고 있습니다. ROKS Marado의 특징 중 하나는 상륙작전 지원 능력입니다. 이 함정은 수륙양용 전차, 장갑차, 헬리콥터 등 다양한 병력과 장비를 수송할 수 있으며 해안 상륙 작전을 신속하게 지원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능력은 대한민국의 방위 전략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지역 안보와 국제평화 유지에도 기여할 것입니다. 또한 ROKS Marado는 친환경적 설계와 에너지 효율성도 고려되었습니다. 최신 추진 시스템을 사용하여 연료 효율을 높이고 소음과 진동을 최소화하여 함정 내부 환경을 쾌적하게 유지합니다. 이러한 기술은 장기 작전 수행 시 승조원의 피로를 줄이고 함정의 지속 가능한 운영을 가능하게 합니다. 항공작전 능력도 매우 강력합니다. F 삼십오 B 스텔스 전투기, 해상작전용 헬리콥터, 무인기까지 다양한 항공기를 동시에 운용할 수 있어 해상 전투뿐 아니라 정보 수집, 정찰, 지원 임무까지 수행할 수 있습니다. 비행갑판의 설계는 효율적이며 안전성을 고려하여 항공기 이착륙과 정비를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최적화되었습니다. ROKS Marado는 단순히 군사적 목적을 넘어서 국제적 협력과 인도적 지원 작전에서도 활용될 수 있습니다. 재난구호, 해상구조작전, 해외 파병 등 다양한 임무에서 한국 해군의 활동 범위를 넓혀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또한 최신 통신과 정보 시스템을 통해 동맹국과의 협력 작전에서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결국 ROKS Marado는 대한민국 해군의 미래를 상징하는 중요한 함정입니다. 첨단 기술과 다목적 능력을 결합한 이 항공모함은 국내 조선 산업의 우수성을 보여줄 뿐 아니라 아시아 지역 해상 안보에서 대한민국의 전략적 위치를 강화할 것입니다.
앞으로 ROKS Marado가 수행할 다양한 임무와 작전 능력은 한국 해군의 전력 강화에 크게 기여하며 국제사회에서도 주목받는 해상 전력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ROKS Marado는 단순한 군함이 아니라 대한민국의 해양 주권과 국방 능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플랫폼으로 이천이십육 년 이후 해상 전력과 지역 안보의 중심에 서게 될 것입니다. 미래를 향한 한국 해군의 비전을 보여주는 이 항공모함은 앞으로도 지속적인 기술 발전과 전략적 활용을 통해 세계 해양 안보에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입니다.